안녕하세요. 카메라설명해주는남자 김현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보정할 때 시간을 굉장히 절약시켜주는 매력적인 프로그램 Retouch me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에이아이가 발전하니까 보정이 정말 세상 참 편해지는 것 같은데요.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Retouch me라고 하는 이 플러그인이 있다라는 건 알았는데, 사실 저는 그 보정을 많이 하는 사람은 아니니까 이거를 제가 그렇게 쓸 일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저는 안 해도 제가 스튜디오를 이제 계속 준비해서 만들어가고 있는데 와이프가 보정할 때 너무 힘들어 하더라고요. 이게 사람들 피부 보정하는 거나 이런 거를 예전에는 다 한 땀 한 땀 땄는데 이거를 한 땀 한 땀 딸 거는 좀 아니지 않나 약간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 리터치미에서 제안 메일이 와서 제가 그 중에서 괜찮아 보이는 이제 플러그인을 네 개를 골라가지고 이번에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선택한 거는 Dodge and Burn, 그 다음에 힐, 그 다음에 이 배경 지워주는 거 있거든요. 요 그 클린 백업이라는 거랑 그 다음에 패브릭이라고 해서 옷이나 이런 거 이제 밀어주는 건데, 요 네 가지가 저희 스튜디오에서 써먹을 만한 것 같아서 요 네 가지 사용해보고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Retouch me 프로그램은 일단 라이센스를 그 각 하나의 플러그인당 결제해야 되고요. 하나를 결제하시면 세 개의 기기에서 활성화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데스크탑, 노트북, 맥 이렇게 세 가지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거. 자, 일단은 이 Retouch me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 필터에 보시면 여기에서 필터에 들어가 있어서 여기서 각자의 플러그인을 실행시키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독립적인 프로그램으로 실행시키실 수도 있는데 사실 이렇게 쓰면 좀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쓰시는 것보다 뭐, 아, 물론 이렇게 쓰면은 하나하나당 좀 세부적인 걸 할 수 있기는 해요. 그래서 나는 그거를 굳이 세부적으로 해보고 싶어 라고 하시면 이렇게 필터로 들어가서 하시면 돼요. 근데 제가 써보니까 얘는 굳이 세부적인 조정이 필요 없을 정도로 그냥 잘해줘요. 그래서 굳이 이렇게 해야 될까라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보면은 이 Retouch me 그 패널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 필터 말고 플러그인으로 가시면 요거를 이렇게 활성화 시키실 수 있어요. 이거를 이제 다운 받아갖고 포토샵에서 요렇게 그 플러그인으로 창으로 따로 열어주면은 여기서 내가 적용하고자 하는 이 필터들을 하나씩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이걸 한 번에 실행시키실 수 있다라는 거죠. 이거를 이용하는 게 쓰기에 훨씬 편해요. 이 Retouch me 패널 같은 경우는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는데 그냥 안 돼요. 다운받은 다음에 이게 확장자가 씨씨엑스인데 이거를 zip 파일로 바꿔주신 다음에 압축을 풀어주시고 그거를 포토샵 어도비 저 경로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포토샵을 실행시켜서 플러그인 필터를 실행시키시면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 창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럼 이 창이 나오면 너무 편해요. 그냥 여기서 누르고 선택 선택하고 리터치 딱 누르면 그냥 지가 알아서 그때부터 이 내가 적용한 뭐 힐이면 heal, dodge and burn이면 burn, 뭐 패브릭이면 패브릭 이거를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적용을 시키고 그 적용된 이미지는 각자의 레이어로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뭐 힐은 힐로, dodge and burn은 dodge and burn으로, 패브릭은 패브릭으로. 그렇기 때문에 그냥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열고 리터치 이 플러그인 패널에서 그걸 딱 열어주면은 레이어로 따다닥 구분되니 거기서 필요한 레이어만 껐다가 켰다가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보면서 음, 편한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렇게 쓰는 게 필터를 일일이 들어가서 하나하나씩 하는 것보다 훨씬 시간 절약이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게 뭔가 약간 그 일괄 보정 이런 거보다는 피부 보정이나 이런 관련된 거는 보면서 해야 되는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각자의 이미지를 연 다음에 여기 패널을 통해서 하시는 게 좀 더 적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힐, 힐 같은 경우는 어 이런 잡티, 여드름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 피부에 뭔가 트러블이 있는 거, 이런 거를 지워주는 게 힐이에요. 얘는 막 피부를 문대거나 이런 게 아니라 딱 그 포인트만 포인트만 잡아가지고 이렇게 딱딱딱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원래는 진짜 healing brush tool로 하나하나씩 다 눌렀어야 되는데 그거를 지가 알아서 딱 해주니까 굉장히 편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힐이라는 거는 어 뭐라 그럴까, 굉장히 필요한 것 같고요. Dodge and burn은 힐이랑은 좀 달라요. 얘는 뭐라 그럴까, 이 뭐라 그래, 그 얼굴에 있는 노출차, 뭐 이렇게 뭐라 그래, 이거를 울퉁불퉁하게 이렇게 화장을 해도 매끄럽게 안 되고 빛을 받은 부분 안 그런 부분 이런 차이가 좀 많이 나거든요. 그런 것들을 부드럽게 날려줘요. 그러니까 피부를 이렇게 피부를 보정해 주는 게 아니라 피부에 균일하지 않은 거를 dodge and burn이 밀어주니까 이거를 예를 들어서 힐이랑 dodge and burn을 쓰면은 여드름 같은 잡티를 제거해주고 dodge and burn이 그런 피부 톤 차이나 이런 부분들을 얘가 딱 그 균일하게 해주니 좀 더 깔끔한, 그러니까 원래의 인물이 가지고 있는 그런 피부의 결이나 이런 것들은 유지되면서 막 공으로 밀어버리는 막 그런 게 아니라 이 기존 인물이 가지고 있는 것들은 유지하되 거기서 매끄럽고 깔끔하게 해준다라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이 dodge and burn을 했는데 인물이 얼굴이 아닌 다른 부분도 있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도 얘는 자동으로 밀어버리기 때문에 이, 이때는 레이어 마스크를 사용하셔가지고 그 얼굴 부분만 이렇게 딱 적용을 해주시면은 다른 부분은 적용이 안 되고 얼굴만 깔끔하게 되는 거니까 이런 레이어 마스크를 적절하게 써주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패브릭이라고 하는 거는 옷, 이런 옷 같은 거 찍었을 때 이 옷에 막 이런 주름의 음영이 너무 세져서 우리가 인물을 봐야 되는데 인물이 아니라 옷에 신경이 쓰일 때가 많다라는 거죠. 못 구겨지고 이런 그 음영을 얘가 좀 부드럽게 만들어줘요. 그렇기 때문에 의상 같은 거 입고 촬영했을 때 확실히 좀 더 부드러운 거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진짜 그 노가다의 결정판이라고 할 수 있어요. 호리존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게 진짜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이런 호리존의 잡티를 아주 말끔하게 딱 밀어주는 게 이 Clean Backdrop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호리존에서 촬영하시는 분들이 진짜 만세를 부를 만한 그런 어, 플러그인이에요. 자, 일단은 이렇게 패널을 통해서 필요한 필터를 원하는 걸 따다닥, 어떤 거는 힐만 할 거야, 어떤 거는 dodge and burn을 할 거야, 어떤 건 둘 다 할 거야, 세 개 할 거야, 원하는 거를 선택하고 거기서 리터치를 누르면 그게 고유의 레이어로 적용이 된 게 남아있고 기존의 이미지는 그대로 살아있어요. 그 위에 레이어가 딱 덮여지는 거기 때문에 원본 이미지를 건들지 않은 상태에서 피부나 이런 뭐 잡티나 뭐 배경이나 이런 거를 정리할 때 쓰기가 너무 좋다라는 거죠. 자, 써보니까 자원은 씨피유보다는 지피유를 많이 씁니다. 지피유를 압도적으로 많이 써요. 제가 삼공육공 티아이로 테스트를 했는데 씨피유는 거의 올라가지 않았고 이렇게 지피유 사용량이 많은 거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거를 백 번 말로 하는 것보다 여러분이 실제로 보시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보정, 그러니까 이 시간을 조절하지 않은 제 오구오공 엑스 씨피유의 육십사 기가 램에 삼공육공 티아이 데스크탑에서 자원을 이렇게 활성화시켜 놓고 리터치미를 적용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보시면서 과연 내가 리터치미를 어, 사용을 하면은 얘가 어느 정도로 시간이 걸릴 것인가, 이게 한 삼십 초, 한 장당 한 삼십 초 이 정도 걸리긴 하는데 그거를 실제 한번 보시라고 이렇게 띄워놓은 거니까 네, 요거 확인해 보세요. 자원 모니터링 제가 초반에는 씨피유, 뒤로 가면 이제 지피유로 이렇게 활성화시켜 놨어요. 그래서 아, 자원은 이 정도 사용하는구나, 리터치미는 이런 식으로 동작하는구나. 제가 웬만하면은 프로그램 사용법을 설명해 드릴 건데 얘는 뭐 설명할 게 없어요. 그냥 따다닥 선택하고 리터치, 그럼 기다리면 돼요. <laughs> 그래서 굉장히 편리한 프로그램입니다. 이거를 참고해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dodge and burn, dodge and burn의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렇게 레이어 마스크를 적용하고 여기다가 딱 걸어주면은 이걸 이렇게 반전을 딱 해주면 어때요? 얼굴에만 이렇게 들어간 거를 확인할 수 있죠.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지 않는 곳에 들어가는 거는 이렇게 레이어 마스크로 다시 없애면 원래 이미지가 활성화되는 거니까 이 리터치미를 쓸 때에 원본은 살아 있으면서 그 위에 내가 원하지 않는, 아, 그 원하는 부분만 이렇게 레이어 마스크로 놓고 나머지는 다 날려버리면 인물 보정할 때 뭐 피부, 옷 이런 거 보정할 때 굉장히 만족도 높은 결과물을 만들어내실 수 있습니다.
지금 그 이게 자원 이렇게 보시면 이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제가 리터치를 눌러가지고 이렇게 딱 누르는 순간 이제 씨피유랑 지피유가 있는데 이 자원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Retouch me 프로그램은 어, 이 링크를 통해서 들어가시면 이십 퍼센트 할인 코드가 이제 적용된 링크가 활성화됩니다. 여기서 구입하시면 좀 더 저렴한 비용으로 구입하실 수 있고요. 어, 이렇게 구입을 하시면 저한테도 일 년간 이제 수수료가 일정 부분 지원된다고 해요. 그래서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필요한 플러그인만, 어, 필요, 이제 다운받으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보니까 확실히 손이 덜 가요. 근데 금액적인 부담은 분명히 있을 수 있는데 이게 하나의 계정당 세 개까지 라이센스 되고 그리고 이제 무제한으로 기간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거니까 내가 이런 보정하는데 시간을 얼마를 쓸 것인가를 한번 잘 고민하셔서 그걸 계산하셔서 합리적인 소비하시길 바랍니다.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후보정 꿀 아이템 리터치미, 리터치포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카설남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